네, 자, 오늘은 우리가 또 새로운 상품을 가지고 인사를 그렇게 드리게 됐는데요. 어, 좀 급하게 이십육 년 오월, 오월 상품을 저희가 이제, 어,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 보시면 오월, 유월, 그리고 중반기, 그 다음에 이십육 년 구월 추석까지. 어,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크루즈 여행을 빨리 준비하셔야 되겠죠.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오월에 저희가 이제 동부지중해, 우리 그래서 이제 돌로미티와 결합한 상품을 오늘 그렇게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영상 끝까지 관심 있게 봐주시고, 어, 특히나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앞으로 이제 상품 운영, 지역에 대한 것들을 좀 이제 변화가 있는 게, 우리가 동부 지중해라고 함은 보통은 이제 북이탈리아인 베니스에서 출항을 해서 이제 크로아티아 지역의 유명한 뭐 스플릿이나 듀브로브닉이나, 그 다음에 남이탈리아의 바리, 그리고 이제 그 그리스 중에서도 약간 조금 이탈리아에 가까운 코르푸 정도, 그리고 그 사이에 몬테네그로의 코토르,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는 것을 동부 지중해로 이제, 어, 정했어요. 그전에는 그 꼬-, 코르푸 이남으로 뭐 산토리니나 이스탄불이나 아테네 정도도 이제 들어갔었는데, 지금 이제 사실상 뭐 저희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중해 같은 경우는 유럽 선사들이 매우, 어, 운영하는 항차도 많고 기항하는 스케줄도 매우 이제 좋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얘네들이 이렇게 다 이게 너무 세분화돼서 나눠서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까 언급했던 지역은 기존처럼 동부지중해, 근데 이제 소비자들이 좀 많이 인기가 좋고 원하는 지역은 예, 뭐 로도스나 미코노스나 산토리니나 뭐 이런 지역들 에게 크루즈로 이렇게 이제 분류가 되어야 되는, 뭐 그렇게 앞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뭐 촬영할 때마다 제가 이제 언급을 좀 하겠지만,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동부 지중해 크루즈, 아까 언급했던 기항지, 그래서 북이탈리아, 남이탈리아, 몬테네그로와, 어, 크로아티아 어, 위주로 해서 그리스의 코르푸까지 가는 그런 노선인데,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쉽다고 생각이 여길 수가 있어서 우리가 이제 돌로미티, 이탈리아 북부에 있는 이제 이 이탈리아의 알프스 지역이죠.
네. 네.
그래서 아마, 어, 이 영상 전에 이제 뭐 돌로미티 관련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고 다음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관심 있게 봐주시면 이렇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부지중해 플러스 돌로미티 안내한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어, 우리 미세스키 오랜만에 또 이제 촬영을 하는데요.
네. 음. <laughs> 네. <laughs>
네네. 그래서 오늘, 어, 상품, 굉장히 중요한 상품, 예, 안내를 좀 잘 해주시도록 하고, 일단 기본적인 이제 일정, 일정하고 뭐 기간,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돌로미티는 어떤 좀 매력이 있는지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상품 가격, 이런 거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네. <laughs> 음, 네네. 네. 네, 일단 출발은 이월, 아, 이십육 년이고요.
네.
이십육 년 오월 육 일 출발, 그 다음 십칠 일 도착이고요. 항공은 에미레이트 항공 두바이 경유편 이용 예정이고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돌로미티 일 박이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 베니스 일 박도 포함되어 있어요.
네네.
그래서 베니스 마르게라에서 출항을 해서 어, 코토르, 아, 바리, 코토르, 코르푸, 그리고 두브로브닉, 스플릿 해서 다시 베니스로 돌아와서 다시 이제 돌아오는 일정이고요.
네네.
네네. 그렇게 돼서 총 십이 일 일정이고요. 어, 가격은 팔백이십구만 원.
네네.
조기 예약 할인 삼십만 원 하면은 칠백구십구만 원에 이용 가능하시고요.
아, 네네.
네네. 어, 돌로미티는 말씀드리면 그 알프스를 볼 수 있는 지역이잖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어, 저도 많이 이렇게 찾아보고 영상도 많이 봤는데 진짜 그림 같은 풍경 이런 게 진짜 좋아 보였고, 알프스 하면 보통은 이제 스위스에만 가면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저도 돌로미티 지역을 알기 전에는 어, 스- 스위스에 꼭, 꼭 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음, 네네네.
근데 이제 그 돌로미티를 보니까 산을 또 다른 모습을 볼 수도 있고 다른 매력도 있고, 또 스위스는 물가가 아무래도 엄청 비싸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돌로미티를 가면서 또 크루즈도 탑승을 하면은 이제 그 산과 이런 바다의 그런 조화를 이룰 수 있겠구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네. 그죠? 그래서 얘기하신 것처럼 우리가 보통 알프스를 연상하면 스위스를 많이 떠올리지만 뭐 잘 아시다시피 오스트리아나 뭐 프랑스 남부의 뭐 몽블랑이라든지 그리고 이탈리아까지 다 걸쳐져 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 돌로미티가 이제 굉장히 많이 알려지게 되고 지금은 이미 굉장히 유명해졌고 저희도 이미 이제 어 한 번의 행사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판매해서 모객하는 행사는 출발이 안 됐었지만 우리가 저기 이제 익산에 우리 선생님들 팀들 했을 때 돌로미티 육로를 결합해서 좋은 반응을 이끌었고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우리 <laughs> 이성래 선생님, 예, 우리 이제 또 한 팀을 만들어 주셔서 어, 바로 올 하반기 음, 구월, 구월에, 예, 구월에 또 돌로미티를 결합한 어, 이 유사한 동부지중해를 이렇게 또 진행을 할 예정이 있죠, 그죠?
음, 음, 네. <laughs> 음. <laughs> 네. 네. 구월에, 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뭐 육로로 따지면 이제 발칸 지역이긴 한데 어, 그런 지역들 좀 메, 메리트로 해서 그래서 특히 몬테네그로의 꼬또르는 음, 굉장히 좀 이색적이에요. 배가 정박을 하면 바로 어, 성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정말, 그리고 그 몬테네그로의 꼬또르 지역을 들어가는 어, 배가 진입하는 그런 모습들도 이제 피오르드 지역을 또 들어가는 느낌에 연상되는 그런 부분이고, 뭐 바리는 뭐 자료 보니까 그죠?
음, 음, 음,
네, 스머프 마을로 유명한 굉장히 이색적인 어, 이탈리아 남부 풀리아주, 그 최근에 이제 굉장히 비용이 비싼 육로 상품으로 이탈리아 이제 진짜 남부, 예전에는 뭐 나폴리나 폼페이 정도까지 진행을 했다면 진짜 남부 그래가지고 꼭 들어가는 필수 지역이 이제 우리가 바리에 기항해서 가는 알베로벨로 지역이다.
음, 네. <laughs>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뭐 타사의 상품을 보면은요, 어 이제 밀라노로 이제 직항을 이렇게 해서 이제 밀라노를 보고 그 베니스까지 오는 길에 또 베로나를 보기도 하고, 근데 사실상 뭐 어차피 아시다시피 육로로도 다 다녀오신 코스이기도 하고 이동 시간이 버스로 한 네 시간 정도 이렇게 좀 되는 부분도 있고, 그죠?
네. 음, 음, 네.
뭐 무엇보다도 우리가 그 베니스를 아까 항공 얘기를 드렸나 모르겠는데, 음, 음, 아랍 아랍 아랍에미레이트 항공으로 그 기획을 한 이유가, 어, 이유가 뭐죠?
네. 음, 에미레이트 항공. 네. 어, 저희가 베니스, 아, 저희가 아, 네, 베니스는 일단 직항이 없고요.
<laughs> 베니스에는 직항이 없고,
그 다음에 저희가 비즈니스 고객님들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비즈니스 고객님들이 어, 대한항공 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거의 뭐 이제 금액대가 엄청 비싸거나 아니면은 없거나 어, 그래서 이제 에미레이트 항공은 이제 비즈니스 좌석 수가 많기도 하고 또 비행기 좌석도 조금 더 넓고 네, 타보신 분들도 되게 후기도 좋으시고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에미레이트 항공하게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승선지 자체는 베네치아이기 때문에 직항이 없기 때문에 경유지만 그 중에 엠엘에이치를 선택을 했고, 얘기처럼 이코노미도 좌석이 좀 공간이 있, 있으면서 비즈니스 같은 경우도 제일 그 좌석 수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예약을 했을 때 합리적인 비용으로 이제 구매가 가능한데, 대한항공 같은 경우 뭐 아시다시피 코로나 이후에 지금 뭐 너무 비싸기도 비싸고요.
<laughs> 음, 네. 음, 네. 음, 맞아요.
뭐 조금만 늦으면 좌석이 아예 없기도 하다 보니까, 그리고 굳이 밀라노, 베로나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차량으로 이동도 해야 되고, 또 거기에 대한 일 박 비용이 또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차피 그런 비용이라면 이런 신규 지역인 이제 돌로미티를 추가를 해서 이탈리아 알프스, 제가 가족 여행을 꼭 여기를 가야 되겠다고 십 년 전부터 어, 염원을 가졌었던, 예, 그래서 올해 이월에 드디어 이제 숙제를 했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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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음, 그런 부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어쨌든 그런 좀 컨셉의 이제 상품인데요.
음, 네.
중요한 것은 뭐 비용이 이제 비싸다라고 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어차피 타사 상품과 비교를 했을 때 저희가 포함사항을 저희는 미리 다 포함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어차피 크루즈 전문 여행사나 판매처들이 많지는 않아서 이미 그, 그 금액대는 다 <laughs> 모니터링을 해서 <laughs> 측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금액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네네. 네. <laughs> 네. 네.
어, 근데 대신에 이제 어떤 포함 사항들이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 우리 미세스킴이 좀 상세하게 얘기를 해주시죠.
음. 네네. 어, 포함사항 말씀드리기 전에 어, 찍다 보니까 배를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아가지고 네, 코스타 델리지오사입니다.
네. 아, 네네네. 네.
네네, 클래식 크루즈고 한 십만 톤 정도 되는 크루즈고요.
네.
아, 구만 이천 톤? 네, 정도 되는 크루즈고요.
네네네.
어, 일단 포함사항 말씀드리면 저희는 항상 모두 포함으로 봐주시면 되는데 모두 포함의 발코니 객실, 어, 코스타 델리지오사 발코니 객실 기준이고요.
네.
그 다음에 거기에 선상팁이나 항만세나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떤 기타 유류세라든지 이런 세금들 다 포함이고 저희가 기항지 투어 시 사용되는 비용, 호텔, 베니스 일 박, 돌로미티 일 박, 이 박 포함이고 그 다음에 모든 식사라든지 어, 이런 것도 다 포함되어 있는 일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뭐 기타 공동 경비라든지 뭐 가이드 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모두 포함이라서 진짜 이제 오셨을 때 보통 고객님들이 어, 돈 좀 쓰고 싶은데 <laughs> 돈 쓸 기회가 없다 하면서 진짜 이 현금을 들고 왔는데 남겨서 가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어, 되게 많으시고요.
네네. 네. <laughs> 아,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진짜 챙겨 오시는 것도 저희가 진짜 뭐 커피 한 잔 드실 돈이나 뭐 이제 기념품 조금 뭐 이제 선물하실 돈 요 정도만 이제 챙겨 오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엄청 이제 편한 것 같아요. 네, 가- 금액도 금액이지만 어쨌든 이제 이렇게 아, 뭐 얼마를 환전을 해가야 되나 이런 고민보다 이제 뭐 카드 정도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현금은 진짜 뭐 노점상 같은 데만 이제 사용하시니까 진짜 오셔서 쓸 돈이 <laughs> 이제 거의 없으시더라고요.
음, 네네네. 네. 네네.
네.
<laughs> 없을 정도로 다 해놨다는 거죠.
<laughs> 네네, 없을 정도로. 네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러면 그, 그러면 불, 그래도 공식적으로 불포함 사항은 뭐가, 뭐가 있는 거예요?
네.
하나도 없는 거예요?
불포함사항은 일단 뭐 이제 뭐 크루즈에서 만약에 사실 사 드실 뭐 음료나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는데 근데 그마저도 그 <laughs> 미스타리 소장님께서 생각보다 너무 많이 <laughs> 사주시더라고요.
네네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에게해 출장을 다녀왔잖아요.
네.
어, 저는 어, 개인적으로 그 음료나 주류가 되게 중요한 편이라서 이제 저희가 와인 제공이라 와인 제공 이렇게 이제 적기는 하지만 어, 저도 같이 안 갔을 때는 어, 이게 제공을 하면 얼마나 제공을 <laughs> 해주신 건가.
네. 네네. 네네.
그리고 고객님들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요.
네.
또 음료 패키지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했는데 저희는 항상 음료 패키지도 좀 안 해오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laughs> 것처럼 좀 생각보다 많이 사주십니다.
음, 네네.
<laughs>
<laughs> 아, 네. 아, 네네네. 그래서 공식적인 불포함 사항은 아예 없습니다.
네네네.
없음.
네네, 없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뭐 배에서 어차피 뭐 사드시거나 하는 거는 어차피 이제 별도의 적이니까는요.
<laughs> 네네. 네. 네. 네.
기항지 투어나 배에서.
네.
그리고 뭐 와인을 저희가 매번, 매번 다 샀나? <laughs> 그래서 그죠?
거의 사신 것 같은데요.
웬만하면 이제 뭐 저희가 이렇게 정찬 식사하실 때 이렇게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laughs> 네.
물론 뭐 비싼 배에서는 어, 못 해드릴 수도 있고요.
음. 네네.
예, 그래서 뭐 그런 것까지는 저희가 막 포함사 이렇게 어필을 하지 않는데 어쨌든 가셔가지고 이번에 출장 가보니까 어, 내가 출장 가서 돈 많이 쓰는 이유를 좀 알겠죠.
음, 맞아요. 네. 어, 네. 그리고 고객님들도 아, 이거 해서 뭐 남는 게 있나 하면서 <laughs> 이런 걱정도 많이 해주시고, 네네.
네. 아, 네네.
아, 그리고 저희 뭐 스페셜 밀 그 토마호크 이것도 진짜 크잖아요.
네네네.
<laughs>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뭐 토마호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미국 선사나 이런 데서는 저희가 제공이 좀 힘들고 메뉴가 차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코스타로 행사를 하는 경우는 요 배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우리 이제 이탈리아 선사 이제 델리시오사 호로 해서 약 구만 톤 정도, 이런 경우는 제가 보고, 어, 보고 <laughs> 이렇게 뭐 특식도 한 번씩 이렇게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죠.
음, 음, 네네. 음, 네. 음, 음, 네네. 음, <laughs> 네.
그리고 뭐 또 기항지에서도 사실 뭐 얘기는 하지 않지만 저희가 뭐 상황 보고 최대한 고객분들에게 어 좋은 경험을, 좋은 추억을 좀 남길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있으면 어떻게든 뭐 요번에 이스탄불 가서도 그 울루스파크, 그죠?
네. 음, 음, 아, 네네.
그 아침에 우리 이제 티를 마신, 예, 그것도 이제 공식 일정에는 없지만, 음, 제가 한번 가보고 너무 좋은 데라서 그냥 뭐 물론 뭐 티 한 잔 뭐 큰 비용은 아니지만 어, 여정에는 없지만 계약상의 내용에 없지만 이제 모시고 가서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그런 부분들이 이제 너무 좋으셨다든지 어, 그런 좀 이제 식으로 운영을 하는 거죠.
네네네. 음, 음, 네. 음, 음, 맞아요. 네네. <laughs>
뭐 저희와 함께 다녀오신 분들은 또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실 부분이고.
네. 어, 이런 거를 어필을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좀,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좀 뭐라 그럴까, 이게 공식적으로 뭔가를 포함을 해놓으면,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가서도 뭐 예를 들어서 군밤을 사 먹고 하는 거라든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뭐 공식적으로 하기도 그렇고 또 안 하기도 그렇긴 한데 가서 느낄 수 있는 것들인 거죠.
맞아요. 음, 음. 네네네. 음, 맞아요. 네네. 음, 네.
예, 그래서 손님들도 뭐 그게 뭐 큰 비용은 아닐지언정 이제 그런 마음이나 그런 게 이제 또 좀, 음.
네. 네. 어쨌든 그런, 이제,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한다.
<laughs> 아, 네네네. 뭐 그런 부분이고 그런 걸 좋아해 주시는 거겠죠.
<laughs> 네. 네네.
예, 그런 부분인데.
<laughs> 네.
어쨌든 오늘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오월에, 어, 오월에 이렇게 상품 출시한 것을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어, 그리고 이제 내년 상반기 두바이나 이제 두바이 중동 크루즈 거의 마감 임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도 이렇게 봐주시고요. 어쨌든 끝으로 우리 미세스 킴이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시고 마무리할게요.
어, 저희가 이제 좀, 조금 더 어필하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갔다 오니까 저희 이런 그 특유의 분위기나 이런 저희 여행 방식이나 이런 부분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이왕 이제 만약에 어, 저희가 방식이 이제 뭐 약간 막 패키지인데 패키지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뭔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그런 오셔야만 아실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고 이제 보통은 이제 좀 저희가 약간 뭐 좀 친구처럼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이제 내 가족처럼 이렇게 저희가 신경 많이 써드리고 또 그렇다고 또 완전 막 이렇게 부담스럽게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적정선을 잘 유지하면서 하는 것 같거든요.
어떤 우리 방식? 음, 네네. 네. 가족처럼? 음, 네네네. 음, 네네네.
그래서 고객분들도 이제 아 그냥 이제 패키지 여행하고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인이랑 같이 여행을 하는 것 같다 이런 피드백도 많이 해주시니까 어 저도 이제 뭐 아 뭐 아빠나 엄마도 한번 보내드려야겠다 생각을 했는데도 이제 그때도 아 그러면 소장님이랑 이제 같이 보내드리면은 마음은 이제 놓을 수 있겠다.
음, 네네. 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뭐 크루즈 패키지나 이런 걸 알아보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좀 더 이런 부분이 이제 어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네.
<laughs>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포함사항이나 어떤 특전사항으로 명시할 수도 없지만, 이제 우리 미세스 킴도 이제 두 번째 크루즈 경험이었고, 저희 직접 판매 고객분들하고 이제 갔다 오셔가지고 느낀 부분이, 이런 게 참 어려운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아, 이 좋은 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나?
근데 이제 이런 부, 그죠? <laughs> 그죠?
<laughs> 네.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고객분들이 가장 큰 점수를 사실 주는 부분인데, 이제 이거를 뭐, 어, 고객의 인터뷰에 다 담기도 사실 그 전달하기도 어렵고 뭐 그런 부분인데, 그게 이제 앞으로 우리 숙제이기도 하고, 예, 그런 부분이죠.
어, 맞아요. 네. 네, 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확실히 그 돈 들여서 보낸, 어, 티가 좀 나네요.
<laughs> 어,
<laughs> 네, 그래서 자신감도 많이 얻으셨고, 네, 그런 부분입니다.
아, 네.
그래서 아무쪼록 우리 미세스 킴 얘기처럼 뭐 정말 편안하고 이렇게 적정한 선 안에서 정말 이제 편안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우리의 또 큰 장점이라고 그렇게 저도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음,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어, 또 빠른 시간 안에 유월 또 에게해 크루즈, 셀러브리티 크루즈로 기획한 상품도 빠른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